우리 이런 거 되게 중요한 거 하나 있었었는데.
별이요?
뭐냐면 A의 3승과 B의 3승과 C의 3승 더한 것이 세배한 ABC랑 같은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어.
A, B, C.
A는 B는 C.
다 같을 때. 첫 번째, 다 같을 때 그렇다.
맞아요. 그리고 다 0일 때 아닌데?
두 번째,
A가 B랑 같고 B랑 C랑 같고 C랑 A랑 같고.
어, 맞. 그게 좋아.
똥 싸지 마시고요. 합이 0일 때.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맞아요.
이거 왜 그런지 알지? 얘 넘어와서 인수분해하면은
그러니까 A 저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하나의 저 인수인데 저게 0 되면 다른 것도 다 같이 터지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전부 다 왼쪽으로 와서 인수분해 살짝 해볼게.
그래요?
A 3승, B 3승, C 3승 마이너스 3 ABC에서 인수분해하면은 A 풀, B 풀, C고 뒤에가 뭐였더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그거를 변형할 수 있었죠. 어떻게 되죠? 앞에 2분의 1 튀어내보내고
2분의 1.
A 마이너스 B 제곱
A 아니야. A 맞네.
B 마이너스 C 1대1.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거거든? 자, 그러면 얘가 0이다 그 말은 얘가 0이다 그 말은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인 거 아니겠어요?
제가 0이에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다 같거나 아니면은 합한 게 0이거나 이렇게 나오는 거지.
0이요.
아하.
중요하니까 외워라. 시험 문제 알려준 거야. 너네 14번에 나온다.
예, 예. 14번.
자, 그러면은
4번.
얘를 보는 순간 난 2번 같아요. 너랑 나랑 쟤랑 더했는데 만약 0이라면 걔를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A마 B, B마 C, C마 A 더해봐.
0.
0이지.
0이요.
그러니까 쟤를 어떻게 인수분해할 수 있어?
2대 1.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이 식을 바꾸면 어떻게 된다? 3배를 한 A마 B, B마 C,
C마 A.
C마 A가 되고 는 0이 오른쪽에 있었던 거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나? 지금 이 식이 이 식으로 바뀐다고요.
어떻게 해요?
이 이유 때문이죠. 다 더해서 0이니까.
A, B.
알맹이 다 더해봐. 0이잖아.
네.
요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하면 0이잖아. 그러니까 이 조건 만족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거죠.
아.
어,
치환해야 되나요, 이거를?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자, 그러면 한번 풀어드릴까요? 결국은 뭐냐면은
아! 아, 아. 아, 네.
싫어할 거야. 여기서 A마 B의 3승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서 너네가 어려워하니까 A마 B라는 애가 있었고 성원이 아직 모르는 것 같아. B마 C가 있었고 C마 A가 있었어. 맞죠?
네.
그럼 그 옆에 이 공식을 가만히 보면은 이 공식을 보면은 그 옆에 마이너스 3 너 가운데 거 끝에 거 하게 되면은 그게 어떻게 돼? 이거 다 더한 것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A마 B 더하기 B마 C 더하기 C마 A 이렇게 해서 시작해서 옆에 겁나 긴 식이 쫙 나온단 말이야.
네.
근데 얘가 지금 0이잖아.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똑같은 거지. 모르겠죠? 아니 지금 요 멤버들 합 요거 다 합한 게 0이면 이 식과 이 식이 똑같다니까?
0이에요. 네.
지금 요 안에 있는 알맹이가 합이 똑같잖아. 합이 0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
음.
이해되나요?
네.
네. 이거 인수분해 문제로도 많이 나옵니다. 쟤를 인수분해한 거 골라라 그러면 그냥 이거 고르면 되는 거야. 그럼 다 곱해서 0이니까 적어도 하나 터질 것이다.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이거나 5월로 갑니다. 혹은 얘가 0이거나 하니까 뭐야? 두 개는 적어도 하나 같다는 얘기거든요.
영어, 영어,
이등분.
네, 이등변입니다. 정삼각형 아니에요.
영어, 영어.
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근데 얘들아, 이등변 삼각형이 정삼각형을 포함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표해요.
포함해요. 그러니까 다음 이등변 삼각형이라 하면 돼요. 이렇게.
오, 자동 보정. 아니, 자동 조정.
따라서를 못하네. 따라서를 그냥. 자, 그러면 너네가 만약에 내가 여기서 깜짝 퀴즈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인수분해 문제입니다.
예.
2x y의 3승 더하기 y 마이너스 5의 3승 더하기 5 마이너스 2x의 3승을 구하라! 인수분해 하래요.
어, 3, 2x 마이너스 y,
네.
0이지 0.
y 마이너스 5, 5 마이너스 2x.
네. 당연하죠. 그냥 바로 3배에 앞에 거, 중간 거, 뒤에 거 하면 되죠. 알겠어요? 다 더해서 0이니까 성원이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알아요.
<laughs> 여기 누가 들어가, 성원아?
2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5, 5 마이너스 2x.
응. 엄마. 네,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걸로 바로 5초 만에 문제 풀 수가 있습니다.
주입식 교육.
무슨 주입식이야.